청년고용지원금 1년 최대 960만원 지원받을 수 있어요. 대표적인 사업으로는 청년일자리도약장려금, 청년추가고용장려금 등이 있습니다. 일자리도약장려금은 직무 경험이 없는 청년을 채용할 경우 1년간 최대 960만원을 지원받을 수 있고, 청년추가고용장려금은 기존 인력 외에 청년을 새롭게 추가 채용하면 인당 연 최대 900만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둘 다 고용노동부나 고용센터에서 운영하며 온라인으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지원금을 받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을 충족해야 하는데요. 첫째, 고용된 청년이 4대 보험에 정상 가입되어 있어야 하고 3개월 이상 계속 근무해야 합니다. 둘째, 신규 채용이어야 합니다. 셋째, 고용인원 기준이 중요합니다. 우리 회사가 청년 고용지원금 신청이 가능한지 여부와 신청하는 방법이 궁금하다면 프로필을 눌러 채팅 문의 주시거나 댓글에 청년고용지원금이라고 남겨주세요. 청년고용지원금뿐만 아니라 회사 상황에 맞는 모든 고용지원금과 정책자금까지 안내해드리며 근로계약서, 취업규칙, 급여테이블, 4대 보험 절감 등 노무정비도 함께 해드립니다.